예, Taylor 여행기 2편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앞서 설명드렸듯이 테일러 급수가 쓰이는 영역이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도 확률과 통계에서 보셨던 정규 분포로의 이용을 갖다가 보여드릴까 합니다. 정규 분포할 때 그런 거 배운 적 없는데 싶으실 건데 시청하시면 배우실 때 모르고 지나갔던 그런 부분들을 좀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일단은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운 테일러, 즉 이 테일러 급수적 표현을 n은 0에서부터 무한대까지잖아요. 그러니까 무한대까지 <laughs> 우리가 다 쓸 수는 없잖아. 즉 쓸 수 없으니까 이 무한대를 갖다가 유한하게 한정을 해보자라는 거죠. 즉 n은 0에서부터 테일러 원식이라고 하는 거는 1까지, 1차까지, 그 x 빼기 a의 무한대승까지 쭉 나갈 건데 이런 애들을 1차까지 끊어서 또는 2차까지 끊어서 그리고 n차까지 끊어서 이렇게 유한하게 생각을 해보자. 이게 테일러 n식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e의 x승, 여전히 e의 x승 함수에만 있습니다. 테일러 급수에서. 이 함수의 테일러 급수적 표현을 갖다가 이렇게 찾아냈어요. 그러면은 이 e의 x승 지수 함수의 테일러 원식은 1 더하기 x가 되게 될 거고 테일러 2식은 아래와 같은 식, 테일러 3식은 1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나누기 2 factorial 더하기 x3승 나누기 3 factorial이 되게 될 겁니다. 예, 여기까지는 다들 동의를 하시죠. 그러면은 오늘 주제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건 아니에요. 뭐 이걸 몰라서 모르면 오늘 주제를 이해를 못한다. <laughs> 그건 아닌데 죄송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그건 아닌데 여러분들 상식도 좀 넓힐 겸 또 이제껏 쌓여왔던 오해도 풀 겸 적분 얘기를 갖다가 잠깐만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integral이죠. 일단 여러분들한테 먼저 세 개의 식을 갖다가 보여드릴 건데 이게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 그리고 세 번째 식입니다. 보기에는 굉장히 유사해 보이시죠? 근데 이 세 식 중에서 두 개는 완벽하게 틀렸고요. 하나는 또 현대적 해석으로는 엄밀히 따지면 틀렸을 수도 있겠지만 맞는 식입니다. 예, 어느 두 개가 틀린 식이고 어느 게 맞는 식인지 잠시만 포즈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왜 그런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처음 두 개의 식은 완벽하게 틀린 식입니다. 틀렸어요, 이거는. 그리고 세 번째 식은 맞는 식이에요. 응? 쉽죠? 이제 설명을 갖다가 좀 드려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integral, 적분. 이 integral 기호는 적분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사실은 S, 더한다라는 의미. 그렇기 때문에 S와는 전혀, integral I와는 전혀 상관없는 S가 integral의 기호가 된 거죠. 예, 전 개념 수업 때 항상 밝히고 시작하는 스토리인데요. 간략하게 미적분을 갖다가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미적분의 프로세스는 미분이라는 게 먼저 발명되고 나서 미분된 함수, 그러니까 미분을 했어요. 했으니까 되돌리는 걸 적분이라고 이름 붙이게 됩니다. integral 또는 antiderivative죠. 역도함수라고 이름을 갖다가 붙이게 됩니다. 자, 이제 또한 어떤 함수 fx와 x축 사이에 넓이를 알려주는 함수 있었다고 가정해볼게요. 넓이를 알려주는 어떤 sx라는 함수가 있었다고 해볼게요. 그리고는 그 함수를 갖다가 미분하니까 fx가 되더라는 거예요. 즉, 적분이라 미분됐다라면은 미분된 걸 되돌리는 게 적분입니다. 어떤 함수를 갖다가 적분했더니만 넓이를 알려주더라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어떤 함수가 있고 이 함수의 넓이를 알려주는 함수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그 함수를 미분하니까 fx가 되더라는 거죠. 즉 fx가 미분된 함수라면은 얘를 되돌리는 적분을 하게 되면은 넓이를 주겠구나가 미적분의 <laughs> 프로세스입니다. 그와 동시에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여러분 우리들이 사용하고 있는 이 integral이라는 표식은 독일 철학자이자 수학자, 철학자가 우선입니다. 인 라이프니츠가 철학자이기에 가능한, 즉 수학적으로는 있을 수 없는 개념인 무한소라는 개념을 접목시켜가지고 미분이라는 것을 발명해내게 됩니다. 즉 미분이 있었기 때문에 넓이 함수를 미분해주면 원함수가 된다. 즉 이 함수를 되돌리는 적분을 해주면 넓이가 된다라는 개념과 이 곡선 아래의 넓이를 갖다가 무한소를 이용해가지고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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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른 직사각형들의 넓이의 합, 무수히 많은 직사각형들의 넓이의 합, summation S를 접목시킴으로써 이 S라는 기호를 integral, 즉 적분으로 재조명하게 되게 된 거죠. 말이 좀 어려웠다면 죄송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배운 부정적분과 정적분 얘기를 갖다가 좀 해보겠습니다. 부정적분, 즉 indefinite integral 또는 antiderivative라고도 쓰이는 얘들은 기본적으로 미분된 함수라면 그 함수를 되돌리는 역할밖에 안 됩니다. 그 의미로밖에 쓰이지 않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사람들이 심각하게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이 미분은 완전체예요. 미분은 완전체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함수의 99%를 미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99%의 함수를 미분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사람들의 오해는 99%의 함수를 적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오해를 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 적분 가능한 함수는 20%도 채 되지 않습니다. 물론 이 퍼센트에 관한 얘기는 저도 이제 저를 가르쳐 주신 교수님을 믿어야죠. 예. 제 수학학과장님이 말씀해 주셨던 걸 갖다가 저는 그대로 써먹는 거기 때문에 예. 어? 나 적분하는 방법 굉장히 많이 배웠는데? 그리고 굉장히 복잡한 식도 다 적분해냈었는데? 다 되던데? 되는 것만 했기 때문이에요. 되는 것만 가지고 계속 적분들을 갖다가 하다 보니 대부분의 함수들이 적분이 가능하다라는 착각을 가지게 되는 거죠. 저보고 지금 적분 불가능한 함수 그러면은 적분 불가능한 함수가 뭔데? 너 알아? 라고 할 것 같으면은 저보고 지금 쓰라고 할 것 같으면은 유사한 방식으로 유사한 형태의 함수들을 수십, 수백, 수만 가지 끊임없이 써내려갈 수 있어요. 즉 그게 실제 현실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20%도 안 되는 거냐 라고 할 것 같으면은 나머지 함수들은 자, 다시 원론으로 돌아갈게요. 적분이라고 하는 거는 뭐다? antiderivative, 즉 역도 함수입니다. 즉 20%를 제외한 나머지 함수들은 미분의 결과로 나올 수 없는 함수라는 거예요.
자, 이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e의 x의 제곱승이라는 이 함수는 미분의 결과로 나올 수 없는 함수예요. 즉 첫 번째 식은 f'은 e의 x의 제곱승이라고 쓰는 순간 이미 여기에서 틀린 식이 돼버리게 될 겁니다. 뭐 물론 뭐 식 쓰는 거야 내 마음이지, 기호 쓰는 거야 내 마음이지. 예, 그렇다면은 f-x는 이라고 <laughs> 읽으실 것 같으면은 예, 뭐 가능은 합니다. 그렇지만 이걸 미분을 상정하는 f'이라고 읽으시는 순간 이미 이 식은 틀리는 식이 되게 되는 거죠. 왜? 세상 어떤 식을 미분해도 이 식은 나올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식은 그럼 그러면은 이 함수는 존재, 아니요, 존재하죠. 이런 함수 당연히 존재하죠. 존재하는데 이 함수, 즉 fx를 e의 x의 제곱이라고 두는 거는 이게 괜찮습니다. 문제는 미분된 함수만 넣을 수 있는 integral 안에 넣어버리는 순간 틀려버리는 식이 되는 거죠. 그럼 세 번째도 틀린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현대적인 의미로 정적분의 개념으로서 받아들인다면 틀린 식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오리지널, 이 기호의 오리지널 의미인 체적, 즉 넓이를 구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인다면 안 될 거 없는 표현이 되게 되는 거예요. 응? 넓이는 적분이 필수 아니야. 예, 뭐 물론 적분이 되는 식이라면 더할 나위 없이 정확한 넓이 값을 알 수 있겠죠. 근데 적분이 불가능하다면 넓이를 못 구할까요? 물론 정확한 값은 아니지만 납득할 수 있을 만한 굉장히 유사한 넓이 값을 찾아낼 수 있다는 거죠. 즉 integral 0에서부터 1까지 fx dx라고 하는 의미는 그냥 fx와 x축 사이의 넓이를 구해라. 적분을 해라가 아니라 넓이를 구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우리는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e의 마이너스 x제곱승 dx라는 이놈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는 e의 x의 제곱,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적분 불가능입니다. 그러면 얘는 뭐 당연히 마이너스 x제곱, 더 복잡해졌는데, 막 물론 더 복잡하다고 항상 적분 불가능 아닙니다. 예, 그렇지만 적분 불가예요. 이게 왜 필요하냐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고등학교 때 배운 표준 정규 분포 그래프를 한번 봐보시겠습니다. 넓이가 확률을 알려주는 확률 밀도 그래프였고, 표준 정규 분포표를 이용해가지고 넓이를 구하셨던 기억이 다들 나실 거세요. 근데 표준 정규 분포 함수의 식이 이렇다라는 건 다들 잘 모르실 겁니다. 즉 fx는 루트 2파이분의 1, 이거는 상수죠. 곱하기 e의 마이너스 2분의 x제곱승. 이런 식인데 왜 우리는 표준 정규 분포표를 이용해가지고 뭐 0에서부터 1 사이의 넓이를 갖다가 구해왔었는데 그 표를 이용해서 이런 식인데 넓이를 어떻게 찾았냐라는 거죠. 왜? 적분 안 되는 식이잖아요. 어떻게 넓이를 구했을까? 어떻게 넓이를 구해서 정규 분포를 만든 걸까요? 정규 분포표를 만든 걸까요?
일단 넓이를 적분을 할 수 없으니 넓이를 어림짐작할 수밖에 없는 거고, 넓이를 어림짐작할 수 있는 대표적인 방법 중 하나가 리만 sum, 수학자 리만 sum, 즉 구분구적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세한 거는 제 미적분 개념 강의에 들어가시면은 구분구적법에 대해서 설명을 갖다가 자세하게 드릴 거예요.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이 그래프 아래에 0에서부터 1 사이의 이 가로축을 n등분을 해주시고 즉 무수히 많은 사각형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러면서 그런 사각형들 중에서도 k번째 나오는 사각형의 식을 갖다가 적어보시면 이 사각형의 디테일 설명을 드리자면 가로는 n분의 1일 거고요. 세로는 f의 이 높이를 갖다가 함수에다가 x값을 넣어준 게 높이가 되게 될 거니까요. 이 함수에다가 이 중간값, 저는 이제 중간 사각형, 보통 구분구적법 할 때 left corner나 라이트 코너를 갖다가 쓰고 뭐 나누게 하기도 하고요. 근데 뭐 사실은 아니 됐어요. 또 이거 너무 하면 안 됩니다. 예, 아무튼 저는 중간값을 설정했습니다. 이러한 사각형들의 넓이의 합을 찾아낸 후 이 n등분을 무한대로 보내버리는 방식, 이게 리만 sum이 되겠습니다. 즉 이 사각형의 넓이, 첫 번째 사각형의 넓이, 두 번째 사각형의 넓이 등등등등 n번째 사각형의 넓이까지를 다 더해주신 후 그 n을 갖다가 무한대로 보내버리겠다는 거죠. 여전합니다. 우리는 어림짐작이에요. 그리고 무한대를 우리가 실제로 계산을 할 수는 없는 노릇이죠. 그래서 이 무한대의 영역에서 어림짐작을 하기 위해서는 적절하게 유한한 n으로서 우리가 계산을 해내야 될 거죠. 자, 이제 여기 있는 요소들에 대해서 조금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실제 표준 정규 분포고 가장 위에 있는 이 숫자가 실제 표준 정규 분포표에서 알려주는 0에서부터 1 사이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0.3413 얼마 얼마 이렇게 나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함수식 좀 전에 저희들이 찾은 구분 구적법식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 n값을 갖다가 가로를 1등분, 2등분, 3등분, 4등분 n값을 1에서부터 10까지 조절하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해당 이러한 사각형들의 넓이의 합을 갖다가 알려주게 되는 거죠. 그 수치가 여기서 나타나게 될 겁니다. 일단 그것만 가지시고 한번 봐보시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여기에서 보시면 이 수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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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3414로 근사값이 나오게 된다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물론 n값을 갖다가 더 늘리면 늘릴수록 더 근사한 넓이가 나오게 되겠죠. 뿐만 아니라 이 숫자의 차이라고 하는 게 그렇잖아요. 어떤 숫자가 1이 차이 난다가 만약에 숫자 자체가 1000이었다라면은 1 차이 정도는 그래 눈 감아줄 수 있지만 숫자가 만약에 5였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1이 차이 난다? 그거는 엄청 큰 거잖아요. 즉 우리는 오차율, 실제 넓이와 이 근사값 넓이의 차를 다시 실제 넓이로 나눠주고 곱하기 100을 해준 걸 갖다가 오차율이라고 하게 되는데요. 그 오차율을 갖다가 계산한 식이 아래의 식이 되겠습니다. 즉 여기에서 n을 1에서부터 10까지로 보내버리기 식에 되면 저기 나오는 숫자 0.029라고 하는 숫자는 퍼센트입니다. 즉 10등분을 해주시게 되면 실제 넓이와 구분 구적법으로 계산한 넓이의 오차율이 0.029% 오차가 난다라는 거죠. 자, 이제 리만섬을 이용해가지고 10등분을 해주시면은 근사값이 나온다라는 거는 앞서 보셨습니다. 그러면 실제 우리가 k 대신에 1 넣고 2 넣고 10을 넣어서 계산을 한번 해보자라는 거죠. 계산을 해보시면은 가장 아래와 같은 식인 20분의 1 곱하기 루트 2파이분의 1, 물론 이것도 어려운 숫자지만 뭐 이거는 어차피 계산을 해야 되는 숫자고요. 곱하기 e의 마이너스 2분의 0.05의 제곱승 더하기 e의 마이너스 2분의 0.1의 제곱승 더하기 e의 마이너스 2분의 0.15 제곱승 등등을 갖다가 계산해내야 됩니다. 이거 계산 어떻게 할 거죠? 물론 지금은 계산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연도는 1700년대입니다. 이제 테일러 급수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요소들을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가장 위에 있는 여전히 표준 정규 분포표에서 얘기하는 0에서부터 1 사이의 넓이가 되게 될 거고요. gx라고 하는 놈은 표준 정규 분포 함수 식인 루트 2파이분의 1의 e의 마이너스 2분의 x 제곱승을 테일러 급수를 이용해서 표현한 식입니다. 물론 무한대까지 가는 게 아니라 이 L 값을 0에서부터 0차, 테일러 0차식에서부터 테일러 4차식까지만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는 이 e의 마이너스 2분의 x제곱승이라는 함수를 다항함수적으로 표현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적분이 가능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 0에서부터 1 사이의 적분값, 즉 넓이값을 알려주는 부분이 이 수치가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도 오차율을 알려주는 표가 나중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일단은 이 빨간색 라인이 실제 표준 정규 분포 그래프 라인이 되게 될 거고 오렌지색 라인이 테일러 급수적 그래프가 되게 될 겁니다. 그래프부터 먼저 한번 봐보시죠. 보이시나요? 1차, 2차, 3차, 4차가 됨으로써 이미 그래프는 굉장히 유사해져 있다. 0에서부터 1 사이는 겹쳐져 있다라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또한 4차까지의 넓이를 봐주시게 되면 L이 4가 됐을 때 0.3413, 아니요, 3이 됐을 때 이미 충분히 근사한 값이 나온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세요. 또한 4차가 됐을 때의 우리의 오차율을 보시면은 0.0025% 오차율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제 Taylor series를 이용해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즉 fx, 앞서서는 설명을 제대로 안 드렸지만 fx는 루트 2파이분의 1의 e의 마이너스 2분의 x제곱승을 테일러 급수를 이용해서 다항식적인 표현을 해주게 됩니다. 이 식에서 테일러 3차식만 떼오도록 하겠습니다. 즉 테일러 3차식을 0에서부터 1까지 적분을 해주시고 0과 1을 넣어주시게 되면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2파이, 루트 2파이분의 1은 그냥 상수니까 계산을 해야 되세요. 이제 괄호 안을 보시면 x 빼기 6분의 x3승 더하기 40분의 x5승 빼기 336분의 x7승을 0에서부터 1까지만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죠. 계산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렇듯 테일러 급수는 힘들었던 넓이 계산법, 리만 sum, 구분 구적법을 대신해서 간단하게 3차까지만 이용함으로써 그걸 정적분을 해줌으로써 더더욱 정교한 값을 찾아낼 수 있게 되는 거죠. 물론 테일러 급수가 항상 완벽한 건 아닙니다. 지금 이 그래프에서도 보이듯이 0에서부터 4차까지 갈수록 그래프에 겹쳐지는 부분이 점점 점점 바깥쪽으로 퍼져나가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한 4차일 때 그래프가 겹쳐지는 부분은 x값이 1.4 정도에 해당하는 값이 되게 될 겁니다. 만약 제가 0에서부터 2까지의 넓이를 구해야 했다라면 더 높은 차수의 테일러식이 필요하겠죠. 제 기억이 맞다면 한 7, 8차가 되면은 0에서부터 2까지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 식이 나오게 될 겁니다. 수학에 절대적이고 무조건적인 건 몇 없습니다. 테일러 급수도 보시듯이 항상 옳을 수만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분이 불가능한 함수의 넓이를 구함에 있어서 기존의 리만 sum, 즉 구분구적법이라는 아주 어려웠던 방식에 비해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줬다라는 거죠. 어떠셨나요? 좀 재밌으셨나요? 예, 이렇게 테일러 여행기 2편 정규 분포로의 확장 편을 마치고 이제 3편에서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오일러 항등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